저는 이게 주작이라고 생각하면 설마 이러신 분이 있다면 저 정말 소름 돋습니다.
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오늘도 티비.
제 생각엔 이거 남녀 불문이야. 샤워 횟수로 와이프랑 싸움. 와이프가 자꾸 샤워하라고 냄새난다고 해서 싸웠어. 난 지금껏 일주일에 한 번씩 샤워, 샤워하며 살았어. 일주일에 한 번씩. 일요일이 씻는 날인데 일요일이 씻는 날이야. 다른 날도 씻으라고 잔소리함. 참고로 냄새난다고 하면 향수 뿌려줌. 이게 현실일까? <laughs> 아무도 이해 못한다. 아무도 이해 못해. 저도 이해가 안 돼요. 태어나서 처음으로 실시간 채팅 쳐보는 시골 할머니 할아버지도 그 정도 아닐 때 오해하는 사람들 많아 보여서 글추가 내가 여기서 말한 샤워는 샴푸로 머리 감고 바디워시로 몸 닦고 양치까지 하는 샤워임. 야, 이 진짜 결혼 어떻게 하셨을까? 혼자 순결이셨을까? 그때는 씻었을까? 평소에 아예 안 씻는 거 아니고 손 자주 씻고 손 자주 씻고. <laughs> 어, 땀 흘리면 샤워기로 다리랑 발 씻음. 아! 사타구니를 안 씻나? 아, 죄송합니다. 아니 근데 안 씻어? 진짜 미안한데 그 스킨십 하기 싫을 것 같아. 그래도 투표 결과 받아들여서 화, 목, 일, 주 삼 회 샤워하기로 와이프랑 약속함. 그리고 욕박는 인간들아, 너무 자주 씻으면 피부에 안 좋음. 의사들은 알 거임. 근데 여러분 이거 자주 씻는 거 아닌 거 알지? 지금은 여름인데 어떻게 이게 자주 씻는 거야? 자주 씻는 게 아니죠. 만 천팔백육십구 명이 있는데 주 이 회가 팔십이 표가 나왔어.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엿먹인 거지. 어, 너 잘하고 있어. 좋아 좋아. 그렇게 살아. 저 투표의 한 이 퍼센트가 설마 자기들도 안 씻어서 정말 자기들도 씻지 않아서 이 퍼센트의 사람이 저렇게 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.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면 해야지. 이게 문제는 더 뭔 줄 알아? 이거밖에 없어, 보기가. 매일 씻기가 없어. 아, 주 일 회 한 사람은 결혼했다는 거에 배가 아파서 당해봐라 하고 투표한 거 아닐까? 더 싸우게 하려고. 그래 그래, 남 잘 되는 걸 못 보지. 근데 나는 그게 너무 궁금해. 도대체 어떻게 결혼을 했을까? 이게 얼마 안 만나고 결혼을 했을까? 아니면 잠자리를 안 하고 결혼을 했을까? 아니면은 잠자리 할 때는 씻었나? 그러니까 아니면은 그건가? 주말마다 만났는데 하루만 씻고 만난 거야. 막 매일 보거나 뭐 뜬금없이 보거나 가끔 보거나 하는 게 아니라 딱 데이트 때만 씻은 거지, 남자가. 와이프님 하나 팬이시라고요? <laughs> 거기 하나가 왜 나와? <laughs> 그거 다르거든요. 죄송한데. 아니 도대체 연애 어떻게 한 거냐고. 저래도 연애를 하는데 잘 씻는 사람은 더 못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한 거야. 하지만 와이프도 결혼하고 나서 알았겠지, 이런 사람이란 걸. 나는 제일 의문이 그거야. 사회생활을 어떻게 하지? 이게 향수라도 한계가 있는데 그게 여름인데 암내가 안 나겠어? 그런 건 인정이야. 뭔가 하루에 아무 데도 안 나가서 뭐 삼 일 안 씻고 이 정도는 인정할 수 있어. 근데 이게 사회생활을 하는데 안 씻는 거는 조금, 밖에 나가는데 안 씻는 거는 조금 어그로겠지.
맑은 아이 컨택, 생긋 웃음까지. 여긴 어디니? 나 천국이니?